고객이 있어 이룰 수 있었습니다. 고객이 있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고객이 있어 행복했습니다. 인류에게 건강, 사랑, 봉사를 실천하겠다는 굳건한 신념으로 쉼없이 도전하며 성장해온 누가 20년의 길. 누가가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은 변화와 혁신의 시작이자 고객에게 보다 가까이 다가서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 크고 작은 결실들을 일구어낼 수 있었습니다. 한국을 넘어 아시아로, 아시아를 넘어 미주와 유럽으로, 전 세계 115개국으로 뻗어나가며 건강, 사랑, 봉사의 정신을 누가베스트를 통해 전해왔습니다. 국경과 나이, 세대를 넘어 누가를 지켜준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누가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해왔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다양한 행사들을 기획해 끝없는 관심과 응원을 보내준 고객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사는 나라가 다르고 서로의 문화도 다르지만 결코 다르지 않았던 누가를 향한 사랑.
I love NUGABEST.
고객이 주신 사랑은 배가 되어 사회공헌 활동으로도 이어졌습니다. 고객이 주신 사랑이 있었기에 누가는 더 나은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누가는 고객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서기 위한 실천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직접 체험해본 후 구매하는 것을 핵심 가치로 삼고 전국에서 체험이 가능한 대리점을 운영해왔습니다. 휴식과 체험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누가페를 연대 이어 누가베스트 제품을 편하게 만날 수 있는 홈체험 서비스도 실시해왔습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누가 있으신가요? 지금 여러분 가정에 누가 필요하지는 않으십니까? 지난 20년간 그래왔듯이 누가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누가베스트 창립 20주년 기념! 누가 엄청 쏜데이! 창립 20주년을 맞아 여러분이 깜짝 놀랄 만한 잔치를 펼칩니다. 여러분을 향한 누가의 사랑을 듬뿍 담은 사은행사. 5월 2일부터 6월 30일까지 딱 두 달간의 혜택. 상상 그 이상! 모두와 누리고 싶은 특별한 이벤트. 하나를 구입하면 누가베스트 제품이 최대 4개까지! 최대 200만원 상당의 사은품이 팡팡팡! 누가가 통 크게 쏩니다. M5 제품을 구매하신 분께는 사은품으로 T1-2와 TOP 또는 그래핀 온열 슈퍼싱글과 쇼파매트를, M1킨 제품을 구매하신 분께는 T10과 TOP 또는 그래핀 온열 슈퍼싱글과 쇼파매트, NM75, TOP까지 최대 4개의 사은품을 드립니다. M1 더블을 구매하신 분께는 NM85와 TOP 또는 그래핀 온열 슈퍼싱글과 TOP, M1 싱글을 구매하신 분께는 NM75와 TOP 또는 그래핀 온열 슈퍼싱글과 쇼파매트를 드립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깜짝 놀랄만한 혜택! 누가 봐도 누가는 확실히 다르다! 누가가 마련한 또 하나의 감동 서비스! 구매 고객들을 위해 마련한 경품 응모 이벤트! 참가만 해도 경품이 와르르 쏟아진다! 응모하신 모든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 특별한 혜택을 드립니다. 누가상 한 명에게는 N5를, 베스트상 한 명에게는 M1 싱글을, 사랑상 3명에게는 누가빌리지 2박 3일 숙박권을, 건강상 50명에게는 MN75를 드리며 참가하신 모든 분들에게 마스크와 손소독제 증정까지. 전국 누가의 대리점을 방문만 해도 다양한 혜택 및 추가 경품 응모의 기회를 드립니다. 잊지 말고 가까운 대리점을 꼭 방문해주세요. 행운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유튜브 생중계로 추첨을 통해 발표됩니다.
안녕하세요. 방송인 이하정입니다. 누가베스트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아이 낳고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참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그때 저에게 큰 힘이 돼준 게 바로 누가였습니다. 누가 내 마음을 알아줄까 싶었는데 누가가 제 마음을 알아준 게 아닌가 싶어요. 누가 정말 축하하고 고맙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도 저와 같은 마음으로 누가를 선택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게 아닌가 싶은데요. 지난 20년 동안 변치 않는 사랑으로 누가를 사랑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누가베스트 전속 모델 배우 정준호입니다. 먼저 누가베스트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기력이 약해지신 부모님 곁을 지켜드리고 싶지만요, 이 바쁜 생활 속에서 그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또 그럴 때 저 대신 부모님 곁에서 건강을 챙겨준 것이 바로 누가였습니다. 누가는 저희 부모님에게 아들 같은 의료기기이면서요, 또 저희 아내 그리고 우리와 아이들까지 3대가 함께 사용하는 의료기기입니다. 가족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동반자가 누가 있냐고 묻는다면 저는 단연코 누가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저희 가족 건강을 지켜준 누가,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난 20년간 한결같은 마음으로 누가를 지켜준, 응원해주시고 지켜준 고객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다시 한번 누가베스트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